말씀 찾아봅시다. 사도행전 16장 1절에서 2절. 사도행전 16장 1절에서 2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바울이 더베와 루스드라에도 이르매 거기 디모데라 하는 제자가 있으니 그 어머니는 믿는 유대 여자요 아버지는 헬라인이라. 디모데는 루스드라와 이고니온에 있는 형제들에게 칭찬받는 자니. 아멘. 오늘 제목입니다. 유치부 잘 들어보세요. 오늘 제목입니다. 잘 들어야 돼. 칭찬받는 자. 뭐 받는 자요? 칭찬받는 자. 칭찬받는 자입니다. 오늘 말씀에도 이렇게 나왔어요. 그죠? 디모데가 사람들한테 뭐 받는 사람? 칭찬받는 사람. 이렇게 나왔잖아요. 초대교회 성도들은 칭찬받는 사람들이었거든요. 이게 바로 초대교회 전략이에요. 칭찬받는 거. 초대교회 성도들. 그럼 초대교회 성도들이 복음 전한다 욕먹어서 그렇지 칭찬받는 사람들이었거든요. 그런데 보세요. 초대교회에서 일꾼을 뽑았어요. 교회 일꾼. 교회 일꾼을 뽑는데 지혜와 성령이 충만한 사람. 그리고 뒤에 하나 더 붙어요. 뭐 하는 사람이었을까요? 칭찬받는 사람. 칭찬받는 사람 7 집사를 택했대요. 교회 일을 하는데도 칭찬받는 사람을 뽑았어요. 여러분 그 전도하는 일에 쓰임받았던 혹시 여러분 고넬료 기억납니까? 전도하는 일에 쓰임받았던 고넬료. 고넬료는 백부장이었잖아요. 고넬료가 왜 친구도 초청하고 자기 친척들 이렇게 초청을 해놓고 베드로 목사님 불렀잖아요. 그래서 말씀 복음을 듣게 했잖아요. 그 전도하는 일에 쓰임받았던 고넬료도 한번 보세요. 사도행전 10장 22절에 보니까 이 고넬료는요 이렇게 돼 있어요. 성경 말씀이 돼 있어요. 유대 온 족속이 칭찬하더니 이렇게 나와 있어요. 유대의 이 고넬료를 모르는 사람이 없어.
온 유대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고넬료를 칭찬했다. 이게 모든 사람한테 인정을 받았던 사람이 고넬료. 그러니까 고넬료가 보세요. 초청하니까 다 믿고 따라오잖아요. 목사님 딱 초대해서 복음 딱 듣게 하잖아요. 여러분, 욕먹는 사람이 인정받지도 못하고 욕먹는 사람이 만약에 불신자 전도한다. 어떻게 할까요? 불신자들이 잘 믿을까요? 그렇지 않을 것 같아요. 거부할 것 같아요. 속으로 그럴 것 같아. 니나 똑바로 믿으라고 그럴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 칭찬받는 게 참 중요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나는 칭찬받는 일을 해야지 이렇게 해서 칭찬받는 게 아니잖아요. 어떻게 보면 내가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믿음으로 세워져서 확신 가지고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내가 내 일을 나에게 준 사명을 그냥 책임감 있게 꾸준하게 지속하고 있는데 오늘 보니까 내가 칭찬받고 있어. 그런 사람이 돼야죠. 칭찬받을 일만 쳐서 골라서 하는 거야. 칭찬받겠지. 이건 아니죠. 그죠? 그리고 성경이 오늘 말씀해 보니까 누가 있어요? 디모데라는 인물이 나오죠. 오늘 말씀에. 디모데는 엄마는 믿는 사람이에요. 근데 아빠는 불신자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엄마, 외조모 할머니, 그죠? 외할머니의 그 믿음이 디모데에게 전달이 되어져서 디모데가 자랐잖아요. 이 디모데가 오늘 성경에도 보니까 어떤 사람이라 나와 있어요? 칭찬받는 자니 이렇게 나와 있어요. 칭찬받는 자니 이렇게 나와 있어요. 성경에도 보면 칭찬받는 사람들이 쓰임받았어요. 보니까 칭찬받는 사람들이. 여러분 칭찬받아야 될 이유가 있잖아요. 그리고 중요한 건 뭐냐? 바울이 제자를 뽑았어요. 제자를. 그 제자를 누구를 뽑았느냐? 디모데를 뽑았어요. 근데 바울이 선택한 사람이 어떤 사람이다? 칭찬받는 사람. 이 디모데가 칭찬받는 사람이었거든요. 마가는 탈락됐잖아, 중간에. 그렇죠? 같이 갔었는데, 바울 같이 갔었는데 중간에 탈락, 거기는. 근데 디모데는 칭찬받는 사람, 평소에 칭찬받고 인정받고 있었던 디모데가 바울의 선택을 받았어요. 선택. 여러분, 제자가 아무나 선택이 되는 게 아니잖아요.
어떻게 보면 이게 그건 같아요. 평소에 제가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평소에 칭찬받고 인정받는 사람. 이런 교회 안에서도 그렇고 학교에 가도 그렇고 여러분이 사회생활 하는데도 마찬가지잖아요. 이상하게 그 친구를 보면 왜 칭찬받는 아이들은 왜 그 조건들이 눈에 보이잖아요. 솔직히 보면. 뭐 공부만 무조건 잘한다 칭찬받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 사람이 뭔가 가지고 있는 책임감도 있고 평상시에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인격도 물론 있겠지만은 이 믿음 안에서 그 믿음의 말씀을 부여잡고 진짜 자신이 가지고 있는 일에 대해서 최선을 다하고 사명을 다하는 그런 렘넌트들 보면 그냥 칭찬해야지 아니고 그냥 칭찬이 나와요. 어떻게 보면. 그냥 모든 사람이 그게 보면 비슷하잖아요. 보는 눈이 다 있잖아요. 그러니까 바울이 볼 때도 이 디모데가 칭찬받는 사람이고 인정받는 사람이다 보니 바울도 선택하기를 그랬어요. 그 사도행전 심지어 쭉 뒤를 보면 아시겠지만은 바울이 밤낮으로 생각하고 눈물 나는 사람, 기도하면 생각나는 사람, 그 사람 디모데였다니까요. 보세요. 그래서 이 칭찬받고 인정받는 사람이 진짜 하나님께 쓰임받고 세계복음화에 쓰임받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 오늘 메시지 되게 짧아요. 길지 않아요. 있는데 여러분 진짜 오늘 말씀 부여잡으세요. 오늘 사도행전 16장 1절에서 2절 말씀을 딱 붙잡고 하나님, 제가 제2의 디모데가 되면 안 되겠습니까? 꿈꾸어 보세요. 그래서 여러분들을 통해서 진짜 전도가 되어지고 사람들도 인정받고 그렇게 될 수 있도록 이런 기도 한번 담아보세요. 여러분 자신들을 두고. 사모님 보면 우리 렘넌트들이 너무 이쁘거든요. 사모님 다 이뻐요. 한 사람 다 이뻐요. 이쁘고 다 보면 칭찬할 만한 우리 렘넌트들이에요. 근데 사모님은 그래 인정할 수 있으나 세상 사람들이 봤을 때 여러분 인정할 수 있어야 되잖아. 그만큼 칭찬받는 사람이 되라는 얘기예요. 그죠? 그래서 두 번째, 여러분들은 칭찬받고 인정받는 렘넌트 되시기 바랍니다. 이게 초대교회 전략이었어요. 여러분들은 어디에서 칭찬받는 사람이 돼야 됩니까? 여러분 교회에서도 칭찬받는 사람. 또 여러분 집에 가도 마찬가지예요. 좀 집에서 가족들로부터도 칭찬받는 사람이 좋잖아요. 그죠? 그리고 여러분 학교에 가서도 마찬가지예요. 학교에도 가서도 인정받으면 좋겠죠. 그리고 세상 밖에 나간다 할지라도 거기서 여러분 인정받는 사람. 그죠? 왜 칭찬받는 사람이 돼야 될까요? 왜? 뭐 때문에 여러분들? 그렇죠. 여러분 칭찬받을 이유가 뭐냐 하면 이것이 나중에 전도에 큰 문이 될 수 있기 때문이에요.
생각해 보세요. 오늘 축구 경기가 있잖아요. 있는데 지금 도연이하고 우리 민재가 나중에 또 친구 11명이 온다고 하는데 민재가 오늘도 2명 같이 왔잖아요. 우리 동원님 전에도 왔던 친구고 한데 그 새로운 친구, 우리 친구 이름이 찬이라고 얘기했나요? 찬이? 찬이가 창녕에 살다 왔대요. 창녕에. 맞아요? 처음에 창녕 살았어. 살다가 3년 전에 여기 왔거든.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 와, 세상 좁다. 아니, 도연이 친구가 창녕에서 온 친구를 만날 줄 누가 알았겠어요. <laughs> 거기서 사모님 한 10년을 살았거든요. 창녕에서. 보세요. 만약에 민재하고 도연이가 진짜 그 욕먹는 사람이다. 평상시에, 평소에 욕먹는 사람이다. 부모님이 친구 좀 교회에 데려가도 돼요? 물어보면 부모님 허락하겠어요? 어디 똑같은 것끼리 교회 간다고? 가지마! 이럴 거 아니에요. 근데 보세요. 민재도 도연이도 오늘 친구로 오는데 따라오잖아요. 부모님 허락했다는 얘기잖아요. 그거는 인정을 받았기 때문에, 부모님 인정받았기 때문에 오는 거거든요. 그게 그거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진짜 인정받고 칭찬받는 사람이 돼야 전도할 수 있는 문이 열린다니까요. 부모님도 인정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 불신자의 엄마가 인정을 해야 올 수가 있잖아요. 친구 따라올 수 있잖아요. 그렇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성경에 보니까 바로왕, 이거 불신자잖아요. 바로왕. 바로왕이 칭찬하고 인정했던 사람이 있어요. 누구예요? 요셉. 요셉이 바로왕이 불신자입니다, 여러분. 핍박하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요셉은 인정했거든요. 그러니까 보세요. 요셉이 그 노예로 끌려왔음에도 불구하고 나중에 어떤 사람이 됩니까? 국무총리라고 하는 그 자리에 서서 보세요. 쌀 팔아가면서 진짜 예수는 그리스도 복음 전하는 거 보세요. 그 자리에 서서. 그렇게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또 한 명만 더 들어볼게요. 다리오 왕한테 인정받은 사람 누구예요? 다리오 왕. 사자굴에 들어갔던 다니엘. 다니엘이 사자굴까지 들어가잖아요. 근데 거기 살아 돌아왔어요. 다리오 왕이 이 다니엘을 평소에도 보면 이 다니엘을 되게 칭찬하고 아꼈던 사람이고 인정을 받았던 사람이거든요. 근데 보세요. 사자굴에 들어갔다가 딱 나오고 난 이후에 불신자였던 다리오 왕이 인정을 합니다. 뭐라고요? 저 다니엘이 믿는 그 하나님은 살아계신다. 그걸 모든 천하 만민에게 공포를 했다니까요. 선포를 했다니까. 얼마나 다니엘의 그 믿음이 인정받고 칭찬받았는지 오히려 불신자인 왕이 인정을 해버렸어요.
다니엘은 그 정도가 아니에요. 4대째 왕이 바뀌었음에도 불구하고 인정받았던 사람이 다니엘이에요. 느부갓네살, 벨살살, 다리오, 고레스까지 이르기까지, 원년 이르기까지 그 국무총리 했던 사람이 다니엘이에요. 불신자 왕한테 인정받았기 때문에 그렇게 있는 거잖아요. 오히려 다니엘, 어떻게 보면 자신의 어떤 영적인 고집인데 절대 나는 죽어도 괜찮다. 나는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 멈추지 않겠다. 그거 했는데 있잖아요. 진짜 사자굴 들어갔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역사에서 살아 돌아왔잖아요. 이게 뭐 동화책 이야기입니까? 이 성경의 역사잖아요. 역사, 살아있는 역사. 이 다니엘이 인정을 받으니까 많은 사람들이 복음으로 돌아올 수밖에 없고 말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여러분들은 칭찬받고 인정받는 사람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을 통해서 아 그래, 부산 함께하는 교회, 아 네가 가면 야 같이 보내도 되겠다, 인정받을 만큼 여러분 칭찬 받아버리세요. 그래서 전도에 큰 문이 열리는 축복이 있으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무슨 주일일까요? 스승의 주일입니다. 여러분 감사 편지 적어왔습니까? 어휴, 자신감 있게 네 하네. 아침부터 편지를 꺼냈다가 넣었다가 꺼냈다가 넣었다가 이러더라고. 그럼 편지 써왔다고. 여러분 스승의 주일입니다. 우리 감사 표시합시다. 알겠죠? 속으로 하지 말고 감사 표시합시다. 우리 옆에 한번 보세요. 여러분 옆에 앉으신 선생님들 보세요. 우리 선생님들께 그 친구 뒤로 돌아보세요. 선생님 있어요. 도윤이 반은 조디 선생님 계세요. 우리 선생님께 감사합니다. 표현 한번 해봅시다. 감사합니다. 가르쳐주셔서 감사합니다. 믿음 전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전달해 주세요. 또 있잖아요. 우리 그 매주 앞에 나와서 우리 행사의 달인쌤 계시죠? 국장님. 우리 유치부 선생님, 유치부 렘넌트 뭐라고 그러냐? 국장님 불러, 국장님. 발음이 안 돼가지고 국장님이라고 부르는데, 최재형 이름을 모르니까요. 최재형 권사님 이게 아니라 국장님, 무조건 국장님이에요. 우리 국장님께도 감사합니다. 어디 계신가요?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또 있어요. 우리 중고등부 담당하시는 우리 배명수 목사님 계시죠, 여러분? 우리 배명수 목사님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또 있어요. 우리 주일학교, 여기가 주일학교거든요. 주일학교. 그러니까 어린이 예배가 아니라 여기는 지금 Remnant 예배를 드리고 있는 거예요. 유치부, 초, 중, 고 다 예배를 드리는 거잖아요. 주일학교라 그래, 여기를. 주일학교 교장 선생님이 계세요. 누굴까요? 맞아요. 최영호 목사님. 최영호 목사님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전체를 이끌어 가시잖아요. 그죠? 또 우리 뒤에 조용히 우리 예배를 도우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우리 장로님이나 우리 전도사님 이런 분들이 뒤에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계시고 일찍 오셔갖고 Remnant 예배 솔직히 우리 뒤에 분 안 오셔도 되거든요. 그런데 일찍 오셔갖고 보세요. 기도해주고 말씀을 응원해주시고 하시는 우리 어르신들도 계신단 말이에요. 우리 다 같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 감사한 일 많죠. 서운 지난주에 밥을 한 그릇 얻어먹었어요. 누구한테 얻어먹었느냐? 우리 시온이 엄마랑 우리 그 윤석이 엄마한테 사모님 대표로 밥을 좀 얻어먹었어요. <laughs> 근데 거기서 나온 말이 네가 쏠래? 알았다, 기다려볼게. <laughs> 우리 시온이하고 윤석이 엄마를 만나서 밥을 한 그릇 먹었어요. 이렇게 하시는 말씀이 그거예요. 사모님, 내년 2학년 때도 지금 계신 우리 박원숙 권사님 선생님 반 해주시면 안 되냐고 그래서 부탁을 하는 거예요. 우리 선생님 인정을 받았어요. 그래 1, 2학년 전문으로 좀 해주시면 안 되냐고. <laughs> 그래서 밥도 한 그릇 얻어먹었잖아요. 그래서 그냥 오케이 했어요. <laughs> 내 마음대로 오케이 했어요. 물어보지도 않고. 맞아요. 우리 박원숙 권사님이 너무 꼼꼼하게 아이들 잘 챙겨주고 또 늘 매주 전화해가지고 영상으로 아이들하고 같이 이렇게 말씀 전달해주고 구원의 길 같이 그려주고 이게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나이 어리면 어릴수록 쉬운 게 아니에요. 여러분 중고등부는 그냥 하면 할 수 있는데 우리 유치부 초등부는 그렇지 않거든요. 전화도 잘 안 받고 막 그래요. 근데 우리 박원숙 권사님이 너무 이게 책임감 있게 야무지게 이렇게 가르쳐 주다 보니까 빠짐없이 해주다 보니까 인정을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2학년 올라가도 우리 시온이 윤석이 너무 부탁한다고 꼭 좀 전해달라고. <laughs> 꼭 좀 전해달라고. 그래서 2학년도 확정입니다. 우리 권사님 2학년 확정. 네, 보세요. 인정받으니까 그렇게 되잖아요. 그다음 오늘은 뭐 하는 날이 있어요? 축구 경기를 합니다. 민재가 2명 데리고 오고, 우리 도현이가 2명을 데리고 오고, 또 우리 민재쌤이 11명을 데리고 온대요.
그리고 우리 민재쌤과 얼라들 팀하고 우리 부산 함께하는 교회 팀하고 붙는데요, 오늘. 붙는데요, 나중에. 그래서 여러분 중요한 거는 이 축구가, 우리 뒤에 우리 멋진 렘넌트 왔습니다. 좀 자리 좀 앉아주세요. 일하고. 왔네, 오늘 약속 지켰네. <laughs> 우리 엄마도 같이 오셨네요. 네. 여러분 축구 경기가 이 전도의 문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세요. 그리고 중요한 것은 늘 얘기합니다. 다치지 마세요. 알겠지요? 그래서 너무 열심히 하다가 다치면 안 됩니다. 이 건강이 더 중요한 거니까요. 그래서 이 축구 경기가 하나님 전도의 문 열릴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거 더 중요한 거 사모님 하나 오늘 광고를 좀 할게요. 2025년 뭐가 있을까요? 필리핀 선교 캠프 맞아요. 필리핀 선교. 지금 현재까지 몇 명이냐? 23명 나왔어요. 40명 모집하는데 벌써 23명이 모집됐어요. 그러니까 앞으로 한 17명 남았죠. 이런 믿음으로 빨리 도전하세요. 늦게 하시면 없어요. 자리가 없어요. 알겠죠? 그래서 빨리 이름 올리세요. 믿음으로 올리시기 바랍니다. 아, 그것이 될까 말까 생각하지 마세요. 믿음으로 올려 그냥. 그래서 인도받아요. 기도하면서. 알겠죠? 하나님 전도 또 큰 문을 여실 겁니다. 이번 주 미션입니다. 전도일지 기록합시다. 반별로 전도 대상자 놓고 구원의 길을 그립시다. 전도일지 발표하겠습니다. 수연아 준비됐을까요? 오세요. 다음 주 전수화 준비해주세요. 수아야.
바울과 바나바 선교사가 믿음의 보고를 한 것처럼 이번 한 주간 나도 오직 마음의 고백 가운데 기도로 연결되게 해주세요. 시편 139편 4절 말씀처럼 하나님은 내 마음 말을 모두 아시니 기도합니다. 우리 엄마 아빠에게 힘을 주시어 함께 이 자리에 나와 예배 드릴 수 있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박수 쳐주세요. 수연이에게 최고의 전도 대상자가 있다 한다면 부모님이시겠죠. 그죠? 우리 수연이 부모님을 두고 기도를 좀 많이 담아주세요. 자, 세 번째입니다. 2024년 장학금 전달식이 있습니다. 언제요? 7월 7일입니다. 예배, 전도, 헌금, 기도 포럼 합쳐서 이렇게 시장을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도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기도 포럼자도 도전하시기 바랍니다. 요즘 우리는 뜸 하더라 보니까 뜸. 다시 도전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 여러분들 미션 뭐라고요? 욕먹는 자 욕먹는 자? 아, 다시 읽어봅시다. 시작. 칭찬받는 자가 되기. 나는 칭찬받는 자입니까? 욕먹는 자입니까? 칭찬받는 자 되시기를 바라고요. 두 번째, 칭찬받고 제자가 된 제2의 디모데 꿈꾸기. 알겠죠? 뭐 저 같은 게 그렇죠. 뭐 그런 말 금지. 알겠지요? 나도 제2의 디모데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꿈꾸세요. 자, 이달의 반 선정합니다. 언제요? 6월 2일 하겠습니다. 한 주 동안 말씀 붙잡고 제2의 디모데를 꿈꾸는 Remnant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 주신 것 감사합니다. 오늘의 말씀 붙잡고 칭찬받고 제자로 선택받은 제2의 디모데 꿈꿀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Remnant로 자라서 많은 사람들을 주께로 돌아오게 만드는 전도의 큰 문이 될 수 있는 축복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번 한 주간 동안 감사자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참되게 드려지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